안녕하십니까, 작두인생입니다. 오늘 이제 구매한 게 아마 마지막 구매가 아닐까 싶은 게, 지금 십일월 달에 이백만 원 하기로 했던 마지막 오십만 원 쳐 발랐습니다. 요거 일만은 깔끔하게 이백 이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 첫 번째, 페퍼 저축은행 다시 한번 믿어봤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상대가 도로공사가 오늘 좀 뽀록 약간 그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오늘은 야리꾸리하게 페퍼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현재 역배죠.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안양 요즘 무조건 오바죠. 케이티도 원래 오바팀인데 지금 얘네들 저것 걸려가지고 쉬고 나와서 게임이 어떻게 반전될지 몰라요. 원래 같으면 무조건 오바인데 그래도 믿고 한번 오바 갔고요. 그리고 하나원큐 홈에서도 답이 안 나오는 십, 아까 십 점 오에서 십일 점 오로 일 점 올랐네요. 일 점 때문에 또 마탱이 가면 안 되는데, 케이비스타즈 우리은행한테 깨졌기 때문에 각성하고 제대로 할 거라고 믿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언어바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케이비 핸디승으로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두 번째, 이제 지금 오바팀, 오바팀들, 축구 오바팀들 골라봤거든요. 어저께도 언오바 그 첫 번, 첫 번째 거 딱, 딱 마탱이 가가지고 제대로 했는데 그거 하나 마탱이 가가지고 좀 아쉬웠죠. 오늘 리옹은 웬만하면 상대 안 가리고 언더인데 더군다나 삼 점 오를 줬다는 게 수상은 한데 그래도 언더 샀습니다. 여기서 불안한 거는 이제 에이에스 로마죠. 에이에스 로마가 깽뚱한 짓만 안 하면 되는데 에이에스 로마 불안해요. 요거 하나 좀 불안하고 나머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다 변수는 있겠지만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 인정을 할 건데 지금 모나코가 지금 주중에 경기를 치러가지고 그래도 상대가 저건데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도 에이에스 로마 이놈들 다 깽뚱한 짓을 잘하니까 좀 불안한 거 있고, 뭐 들어오겠죠.
다음 거 <clears throat> 베티스, 위트레트, 토트넘. 토트넘은 약간 불안한데 왜 그러냐면은 번리한테 좀 강한 점이 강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 집어넣은 겁니다. 원래는 안, 토트넘 요즘 안 넣는데 상태 안 좋기 때문에 번리한테 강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소시 주중에 모나코랑 붙어가지고 깨졌죠. 이 대 일로. 그래서 이, 그것 때문에 여파 때문에 그런가 배당이 이 배당 줬어요. 그래도 소시가 에스파뇰 일 대 영으로는 최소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첼시 대 맨유는 지금 마탱이가 맨유 첼시가 그냥 가볍게 제압하리라. 원래 첼시 언더팀인데 맨유 상대로 또 다섯 점 낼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요거 두 장 구매했습니다. 두 장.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아주 아주 고배당 폴더 들어가죠. 이거는 파리 생제르맹은 그냥 배당조로 집어넣은 거죠. 나머지는 핸디로 그냥 이긴다 진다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이것도 두 장 무리수죠. 소시 그냥 이기기도 힘들 건데 배당상. 이런 거는 또 의외로 들어와요. 깽뚱한 게 깨지면 깨졌지. 이거 두 장. 그 다음에 무자비 사무 사무인데 구십육 배 나오더라고요. 에버턴 이건 도저히 모르겠어요. 에버턴을 역배를 줬더라고요. 아무리 저거 하다지만은 뭐 상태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그래도 무는 캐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 또 에버턴이 그냥 깽뚱하게 이겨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니언 베를린도 좀 하고 위험은 해요. 다 내가 봤을 때. 이것도 그냥 두 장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 항시 얘기했지만은 토토가 빠르냐 로또가 빠르냐 그거 지금 하고 있는 거, 요것도 과감하게 만원짜리 두 장 긁었습니다. 요거 들어오면 대박입니다. 그냥 만원 샀어도 대박인데 이만원어치 샀기 때문에 완전 대박입니다. 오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